자원재활용법에 따라 이달부터 카페 안에서 일회용 컵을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교회에서 운영하는 카페도 상당수여서 성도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매장 내에선 머그잔이나 개인 텀블러만 이용할 수 있으며 일회용 컵은 매장 밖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잠시 매장에 머물다 테이크아웃하는 경우에도 일회용 컵 사용은 제한됩니다. 위반 시 사업주는 사업장의 면적, 위반 횟수 등에 따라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내게 됩니다. 현행법상 종이컵 사용은 단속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카페를 운영하는 교회들도 주의가 요구됩니다. 전문가들은 무엇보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으로 플라스틱을 줄이는 일에 교회가 앞장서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플라스틱 프리 운동을 전개하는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살림의 유미호 센터장은 최근 일회용 쓰레기를 가장 많이 배출한 곳으로 교회가 지정됐다며 텀블러나 머그컵을 사용하는 등 교회가 앞장서 선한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